축구, 등산, 조깅 등을 할 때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아주 간단한 발목 테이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곱 칸 정도 테이핑 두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kinesiology 테이핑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테이핑을 하기 전에 이 발을 띄워놓을 수 있는 작은 박스라던가 아니면 음료수 캔 활용을 해서 붙이시면 훨씬 간편합니다. 자, 뜯은 테이프 가운데를 발바닥 뒤꿈치에 붙여주시고요. 어느 정도 살짝 장력을 주어서 텐션을 유지한 채로 위쪽까지 붙여줍니다. 끝부분은 잡아당기지 않고 테이프가 있는 그대로 가볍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살 부분을 잡아당기지 않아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텐션을 줘서 붙여주시고 마지막에는 가볍게. 이번에는 두 번째 있는 테이프를 똑같이 가운데를 잘라주시고요. 기존에 붙였던 테이프의 절반 정도를 겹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면 발목이 양쪽으로 흔들리는 거를 잡아줍니다. 추가로 테이프를 더 붙여줄 건데요. 안쪽 복숭아뼈 살짝 아래쪽에 붙여서 시작을 해줍니다. 여기서 발바닥을 타고 내려가서 위로 올라올 때 발 앞부분을 감싸주고 뒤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 한 바퀴를 돌려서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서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위로 다시 올라와서 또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발 안쪽으로. 이번에는 안쪽에 있는 뒤꿈치를 대각선으로 내려가 주면서 다시 한번 테이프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과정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안전하게 고정이 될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는 발목 살짝 위로 감싸주면서 테이핑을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자, 마무리 테이핑도 마찬가지로 끝에는 텐션을 줘서 붙이지 않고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간단한 테이핑 완성됐습니다.